제가 왜 계양구청이 무능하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고 실행력이 없고 탁상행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비단 이 거리를 방치했던 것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차장이 부족해 있을 때 이 계양구에서 저기 있는 컨테이너가 십사 년 이상이 방치가 됐어요. 카카오 지도를 보면은 십사 년 전에 저 컨테이너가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계양구가 저걸 모르고 있느냐? 인지를 하고 개고소를 붙인 게 이 개월이 넘었습니다. 이 동네에 대체 십이 년 이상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계양구청은 방치한 겁니다. 이 동네 이렇게 망쳐놓고 계양구청이 효성이동한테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권리 다 인정받으셔야 됩니다. 저런 게 문제예요. 이런 게 생기면 저게 문제예요. 저게. 이런 게 생기면 이런 것들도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이 좁은 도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건축물 앞에 붙어있는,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런 차량들, 결국 이런 차량들이 또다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차들이 있으니까 깨진 유리창 효과예요. 여기는 이렇게 둬도 되는구나. 그리고서 옆에 다른 차들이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게 관리 안 되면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관리 안 되면 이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 동네가 살기 좋은지는 낮에 가서 보면 안 돼요. 밤에 와서 봐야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이 골목에서 계속 반복되면서 일어나죠. 이렇게 좁은 골목을 만들어 놓고 방치되어 있는 게 이 동네의 현실입니다. 이거는 개선을 하고 바꿔야죠. 그것도 바로 대로변 옆이에요. 대로변 옆입니다. 있어야 돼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 옆에 있어야 될 것들이 변두리에 붙어 있는 형태죠. 이렇게 십이 년 이상을 방치되어 온 효성 이동 주민 여러분, 참지 마십시오. 화내십시오. 여러분들이 뭘 잘못했습니까? 이렇게 방치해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자신들이 스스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좁은 골목을 만들어 놓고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면 그 책임을 누가 집니까? 그건 주민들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그 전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 책임을 계양구청에 따져 물어서 원하는 것을 받으십시오. 효성 이동 주민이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받은 피해를 되찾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효성 이동 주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여러분들의 권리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